안녕하세요. 송대장티비 송치수입니다. 오늘은 로그 스케이트보드와 함께하는 nollie tricktip. 오늘은 nollie 백사이드 원에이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nollie, 저번 시간에 nollie 하셨고요. Nollie를 하면서 이렇게 백사이드로 도는 동작이 바로 nollie 백사이드 원에이티입니다. 자, 기본적인 스탠스는 nollie와 동일하죠. 앞발의 앞축과 이 테일의 정 가운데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 이렇게 하고요. 뒷발은 마운, 저 같은 경우에는 mount bolt 바로 뒤에 이렇게 돌립니다. 널, 앉았다 일하면서 어깨는 살짝 열어주면서 보드는 nollie를 하면서 발이 이렇게 휘어 감는 동작. 그래서 어깨가 돌아가고 되는 동작. 이 동작입니다. 그래서 어, nollie 백사이드 원에이티를 하시기 전에는 기본적으로 충분히 어, nollie 연습을 어느 정도 하시고 난 다음에 백사이드 원에이티 일로 도는 동작, 다운하면서 up하면서 도는 동작을 nollie 백사이드 원에이티 연습하시면 되게, 되게 되겠습니다. 자, 뭐 nollie 동작과 틀리게 백사이드 원에이티는 제자리에서는, 그러니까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하기 힘들어서 처음에 연습하실 때 nollie가 어느 정도 되시면 어, 살살 천천히 가면서 백사이드 원에이티를 하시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운하면서 up하면서 어깨 돌리고 발은 대각선으로 끌고 끌어올렸다가 노즈까지 끌어올리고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 그리고 나머지 완성해서 랜딩 하는 동작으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팝을 하실 때는 어, nollie보다는 조금 더 팝을, 앞발의 팝을 조금 더 강하게 한다는 느낌? 어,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약간 앞발의 팝은 대각선 이렇게, nollie가 정확하게 이렇게였다면 뒤쪽으로 살짝 내려가면서 뒤쪽으로 끌었다면 어, 백사이드 원에이티는 이쪽으로 대각선 이쪽 방향으로 팝을 차시면 됩니다. 자, nollie 백사이드 원에이티를 하시게 되면 도시다가 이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지는 어, 경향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앞발의 중심축, 그러니까 이게 뒤로 넘어지지 않게 상체의 중심축이 저대로 뒤로 넘어가지 않게 중심축을 정확히 잡고 그 부분 유의하셔서 하시면 nollie 백사이드 원에이티를 조금 더 잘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nollie 백사이드 원에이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nollie의 또 다른 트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스.